러스트 통화방으로 오라고? 네.
레포데 하실래요? 배그 하실래요?
레포데 할래?
아무거나? 가, 랩,
레포데 할래?
배그 할래?
레포데 할래?
배그 할래?
레포데 할래?
배그 하자.
아, 근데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레포데 할래라고 물어봐야지. 거기서 탐탁치 않아 하면 배그하기로 하는 거잖아.
너도 계속 레포데 할래라고 물어봤잖아. 아니 나도 동등한 입장에서 그 말해야지. 너만 말하면 어떡해.
레포데 할래?
병신 새끼들.
네 명인데.
하진 못함.
아, 나 씨, 장염 때문에 토할 것 같아.
누워있어. <laughs> 들어오지 말고.
<laughs> 누워서 들어온
아,
아니 좀 누워서 죽 먹으면서 좀 쉬어.
거 아니야?
이열치열 한답시고 김치찌개 시켜 먹었더니 씨, 짜증나.
뭔 이열치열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장염일 때 이열치열 하면 너 그냥 바로 응급실 실려가 리얼로 저 내 위에 있는 저거 터스크 삼성 팔아가지고 간 것처럼.
예? 뭐라고요?
야.
장염에 링겔 맞으면 직방이긴 한데. 허진호가 가서 놔줘 링겔.
오야.
간호사
간호사복 입고.
와, 진짜
진짜 혐오스럽다 허진우 너.
진짜 극혐이다.
아, 진짜.
너 진짜 혐오스럽다 너.
아, 씨.
병원 갔다 와. 링겔 맞고 와. 그러면 바로 낫긴 함. 그래도 좀 나아짐.
레포데만 좀비가 있는 게 아니네. 여기도 있네.
아, 김뚜띠.
장염 때는 진짜 그 흰죽에 간장 그거 해가지고 간 맞춰서 그냥 그렇게 먹는 거 말고는 못 먹어요. 아예.
애초에 물만 먹어도 쑥쑥 나오는데 장염 걸렸을 때는.
어, 아예 못 먹어요, 저.
아, 나는 쑥쑥 나오는 게 아니라 난 위로 토해. 아, 나 장염 걸리면은 장이 부어가지고 아래로 못 나가고 위로 토해.
오, 오야.
오.
나 부머 돼, 부머. 배 부어서.
어우야.
부머 수준.
복부가 팽창해가지고 배에 꽉 찬 다음에 토해.
나나양 부머.
나나양은 그냥 부은 거야, 이씨.
아, 지성? 그건 몰랐네, 지성. 지성?
야, 마른 사람은 살찐 사람 놀리면 안 돼. 진짜 상처받는단 말이야.
맞아.
돼지한테 돼지라고 하면 어떡해.
아니,
우리는 안 뚱뚱하니까 기분 나쁜 거 모르지.
그럼 여기서 놀릴 사람 없는데?
하지만 진짜 상처받을 거란 말이야, 나나양은.
난,
맞아, 이제 돼지를 돼지라고 부르는 거 이제 좀 자제해야겠다.
아니,
상처받겠다, 진짜로. 미안,
진짜 뚱뚱한 사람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돼.
돼지 나나양 미안. 아, 미안.
아니. 난 괜찮은.
돼지한테 사과해.
미안해, 나나양.
미안해.
이거 나 저번에 봤을 때는 레포데 마인크래프트 모드 있던데 그거 할래?
아, 그 애드온 해가지고 하는 거?
어, 재밌어 보이던데.
구독은 어떻게 해요? 제 비밀번호 뭐였죠?
둘이 하자. 레디 할게.
아니, 아니.
구독 그 버튼, 플러스 버튼 누르시면 돼요. 밑에 링크에서.
뭔 소리야, 이거 뒤에서 이상한 소리 나는데, 어디서?
아, 잠깐만요. 강아지가 징징 배고프다.
하하. 아하하.
아, 강아지 소리였구나. 동생분 줄 알았어, 죄송해요.
동생이 배고프다고 저렇게 울지는 않을 것 같은데.
아니, 그게 아니라, 술 좋아하신다길래.
아. 그럼 그럴 수도 있지.
아, 뭐야?
와,
아,
화면 오졌네, 이거.
레전드.
잼잼
마인크래프트
이야.
감성.
탈출맵 오더.
야, 오졌다, 야. 마인크래프트 탈출맵 오졌다, 야.
뭐야, 생겼는데?
잼잼 감성.
유튜브 영상 만드는데 내가 있는 거야, 여기? 나 여기 왜 있어? 나 게임도 안 하는데 여기 왜 있는 거야, 나?
<laughs>
너 없어도 썸네일에 집어넣을 거야, 너.
썸네일도 넣자.
<laughs> 아이씨, 뭐야, 이거.
너 구석탱이에 너 집어넣을 거니까 너 여기 있어.
아이씨, 나 여기 왜 있는 거야?
아, 그것 때문이구나.
와, 이거 인트로도 있어. 오져.
안 돼, 나도 보고 싶어.
와, 와, 문이랑, 와.
오져. 와. 미친 소리 개커. 잠시만요. 소리, 소리 너무 커. 인게임 들어오니까 소리 너무 커.
근데 이럴 거면 그냥 마크맨 키고 마크 맵을 하는,
뭔 소리세요?
<laughs> 이거 봐. <laughs> 미쳤다.
<laughs> 이거 봐.
죽어, 김두디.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야,
아,
뭐 어디야? 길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여기야, 여기야.
뭐야, 여기 버튼 있다, 버튼.
고!
여기다. 아!
와, 깜짝이야.
깜짝이야.
너 때문에 더 놀랬네.
<laughs>
야, 매서운데 생각보다 좀비?
좀 무서운데, 많이?
나 맞추고 있는 건가?
어, 뭐야, 상자, 여기, 뭐야?
야, 칼. 야, 못 먹어, 못 먹어. 이거 장식이야, 장식이야. 구라, 구라. 컷.
어, creeper, creeper.
어디? 오저 부모야.
놀랬나?
야,
오,
나나양 컷.
김진우 나왔다, 김진우. 김진우 컷?
컷, 컷.
아이, 개.
<laughs> 장염 컷.
장염 위험 컷?
어디로 가, 일로 가는 건가? 나나양 일로 와.
가자.
아, 시원하다.
오?
아, 시원하다.
<laughs> 길 어디야? 여기 길 아니야. 야, 여기 길 아니야.
<laughs> 마인크래프트 공룡.
아, 저기 위로 가는 길 있네. 위로 가는 길 있네, 여기.
아, 일로 가는 건가 보네.
야, 여기를 어떻게 돌아서, 야, 야, 야.
오케이.
뒤에, 뒤에, 슬라임, 슬라임!
아, 뭐해! 아니, NPC가 뭐해!
나나양 웃는 거 봐.
아니, 뭐해!
<laughs> 뭐야?
나나 다시 들어와. 맞나? 맞는 것 같아.
어머, 어머, 어머.
뚜기 뚜기 뚜기. 살렸어, 살렸어.
레전드.
나, 야, 너무 많아, 야, 너무 많아, 야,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오, 개많아, 개많아, 개많아.
이거 뭐야? 씨.
아, 슬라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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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임. 와, 우리 좀 쩌는데?
좀 하는데?
뭐 좀 잘하는데?
프로감. 어, 뭐야, 이거.
야! 차우! 나나양 잘하는데?
오호. <laughs>
나나양 먼저 가봐, 위로.
알았어. 어떻게 가?
사다리.
아, 오케이.
좋아.
여기, 여기 사다리.
잘 안 가져. 아이고. 별거 없어. 품어, 품어. 아!
별거 없다며.
품어 있어.
뭐 별게 없어. 애들 몰려오겠구만.
헤헤.
여기다.
아니, 아니. 문을 열어야 들어가죠, 제가?
<laughs>
저기요? 아니. <laughs>
<laughs> 야, 죽여. 김뚜띠 열면 죽여.
아, 잠깐만, 들어오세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니, 이거, 잠깐만, 세이프 존 아닌 것 같아. 밑에 뭐가 있어. 나나양 먼저 가봐.
내려가봐. 어, 그래?
가비.
나야 먼저 들어가 봐.
나나양 먼저 가봐.
아! 잠깐만.
아,
나봐. 가자, 이제.
고양이 데려오니까
나봐.
안전하다, 이제, 저기.
똑같네.
야, 우리 꼈어! 야, 꼈어!
잠깐만, 아니, <laughs>
야, 우리 야, 꼈어! 잠깐만!
레전드.
어떻게 해야 돼? 아, 누웠어, 나!
야, 꼈어! 잠깐만! 아니, 이런 허무한 죽음은 싫어!
아, 너네 뭐해?
아, 꼈어! 호호!
어, 살았다.
호호!
나는 안 살았는데.
우효.
나는 안 살았는데. <laughs> NPC만 나 본다. NPC 없었으면 아무도 안 살려준다.
아, 왜 NPC가 계속 쏘고 있나 했더니 우리 팀. 아니, 이 자식.
나나양님.
아!
오케이.
야, 이대로 끝내면 되거든?
열렸습니다.
내 친구는 NPC밖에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없어.
와, 개 많아.
오야, 내 팀 개재밌어.
우리 집 고양이는 언제쯤 운다고 상황이 해결될 게 아니라는 걸 배울까?
우리 집 강아지 13살인데도 아직도 징징거림. 밥 안 주면.
근데 나나 형님도 밥 안 주면 징징대는 건 똑같지 않아요?
그게 뭔 소리야? 그거 마크도 아니고.
어. 야. 헤헤.
나는 위치를 그냥 그거 몸으로 밀어버리면 어떡해.
인디게임.
헤헤헤. 뭔데 그게? <laughs>
그, 레포드에서 제일 거슬리는 거 있어.
나 아니야?
<laughs> 나나양 장학개그 재밌었어요, 방금.
<laughs>
나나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이거 엔더 포탈 되면서 여기 들어가지.
거짓말.
맞아? 딴 데로 가죠?
아, 야.
여기네.
화살표가 있네.
가자, 나나야.
이쪽으로 가는 거.
오케이.
그러네? 잠깐만.
이거 맞는 것 같긴 한데, 이쪽, 저기 탄약 보급 있는 거니까. 잠깐, 화염병 좀.
불 꺼지면 가자, 불 꺼지면.
아, 야, 산이 다 왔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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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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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아구, 아구.
미안, 나나양. 몬스터인 줄 알고 쐈어.
아구, 아구, 아구.
미안, 나도.
아니, 이거 봐. 우리 팀이 자꾸 쏜다니까?
나나양 사과 먹어, 사과. 잠깐만, 이거 뭔가.
야, 탱크 온다! 가스
으아,
야, 쟤들 뭐야?
탱크야,
저건
으아.
가!
뭐야? 저건 뭐야?
와! 안 돼!
<laughs> 스모커?
와! 야, 나 어떻게 살고 싶어.
스모커?
제발. 야, 스모커랑 탱크랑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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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레전드. 오케이, 나나양 믿고 간다.
나 혼자 맞짱 뜨는 중.
나도 있어. 내가 아이가 최고야.
와, 밝아. 너무 좋아.
너무 마음이 아프다.
헐, 좀비 온다.
야, 탱크 뜨겠다. 이거 마지막인가 보다.
개 많이 와.
와, 진짜 많이 온다.
야, 야, 애들 진짜 많이 온다.
이게 게임이지. 이게 게임이지.
어휴, 진짜 많이 오네.
야, 여기 엄청 큰 거 와.
이거 뒤에 뭐야? 뭐야, 쟤 도망가는데? 뭐 길이 열리나? 아니면 뭐
왜 지들끼리 싸워?
기다려야 돼. 구출팀 올 때까지.
배가 오나? 아, 이거 자동 샷건이 개사기네.
야, 뭐 오나 보다? 소리 심상치 않다?
뱃소리 아니야 이거?
엔더맨 오고 있다?
벨소리야?
뱃소리인 것 같은데? 아니야, 탱크였어! 와, 뱃소리가 아니었어! 나나 그렇게 용감하게 해도 되는 거야?
몰라. 탱크가 뭔데 싶다가.
오죠. 레이저 조준기, 뭐야.
죽었다. 탱크 왜 이렇게 약해? 탱크 물몸이야.
뭐야, 벌써 잡았어? 언제 와? 구출팀 언제 오냐, 우리?
이게 그냥 버려진 것 같은데?
<laughs>
총알 보급 저기 있잖아.
아,
뭔 소리야, 씨. 야, 개못생겼어, 밑에. 뭐야, 방금.
뭐야, 나나양 죽는 것 같은데?
아, 강타당하는 상태래. 아,
나나양 죽는다. 대박.
살렸어. 내가 다 잡았음. 빨리 살려.
아, 무서웠다.
개잘쏨.
아니, 그래서 언제 와, 배?
웨이브 아직 많이 남았다는데?
실화야? 어, 배 꼬동 소리.
배소리.
온다, 배 온다, 배 온다, 배 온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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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배 오죠! 배도 마크야, 오죠! 오는 거 봐.
우와, 우와.
근데 수심이 되게 얕은데 잘 들어오네. 뭐냐, 이거?
야, 좀비 너무 많이 오는데?
이거 타는 건가 봐. 탱크 온다, 탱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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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라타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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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타래.
레전드.
진주띠 버려.
겜블러, 나나양 빨리 죽여. 빨리 죽여. <laughs> 내가 뻐기고 있을 테니까 빨리, 빨리 죽여.
아니야, 죽일 수 없어. 우린 팀인걸 죽일 수 없어.
아, 맞아, 죽일 수 없어.
에라.
아!
<laughs> 버렸냐?
Good.
아, 나나양 탔잖아. 아. 저기 탱크, 저 가운데 춤추고 있는 거 봐, 저기.
<laughs>
오른쪽 저기.
끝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나 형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재밌다.
아, 이거 재밌네,
한 번 더 하고
재밌네.
진짜.
싶다.